길보아산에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습니다. 그 죽음이 참으로 슬픈 이유는 그들이 죽임을 당한 이후에 그 시체가 벳산 성벽에 이렇게 전시되었다는 것이죠. 머리는 사방을 돌고요. 그러니까 한 나라의 지도자의 죽음으로서는 매우 서글픈 일입니다. 한때 사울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여호와를 배반하지 않았을 때 은혜를 입었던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그 시체를 수거해다가 목숨을 걸고 가서 수거해다가 화장을 지내줍니다. 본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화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화장을 했느냐? 가장 개연성 있는 설명은 너무 부패가 심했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다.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성벽에 오랜 시간 게시돼 있으면서 많은 새들과 또 자연 풍파, 또 자연적 부패가 그 시신을 많이 손상시켰을 것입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시체는 화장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을 놓고 다윗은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아말렉 소년을 벌주고 이제 그들을 위해, 즉 사울과 요나단을 위해서 애가를 지어 부릅니다. 오늘 본문의 18절을 보시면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그랬습니다. 이 활노래가 뭘까? 제가 감히 생각하건대 다 사울과 요나단을 용사라고 칭찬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용사가 될 사람들, 또 이미 용사가 된 사람들이 시위를 당길 때마다 이 노래를 기억할 수 있게끔 가르친 것 같습니다. 노인이 되어 세상을 떠날 때에도 우리가 외우고 익혔던 것은 잘 잊어버릴지 몰라도 노랫말은 그 가락과 함께 마음에 남습니다. 이것은 참 기가 막힌 학습법이죠. 노래를 가르쳐서. 그래서 한때 위대한 부흥사들은 아주 쉬운 기독교의 진리들을 노래를 가르쳐서 노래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보급하여 가르쳤습니다. 이 노래가 중요한 걸 알았어요. 예수님 떠나시고 극심한 이단이 창궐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리우스주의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는 우리와 같은 피조물인데 피조물보다 피조물 중에 가장 높으신 분이다. 이렇게 이해했던 거예요. 예수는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는 피조물 중에 가장 높으신 분. 이러니까 뭐 삼위일체도 설명이 안 되고 그분이 대속자인 것도 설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위대한 우리 교부 중에 한 명이 노래를 만들었어요.
우리 앞에 찬송가 앞에 송영이 있죠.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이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서 부르게 했어요. 그럼 그 입의 멜로디와 함께 내용이 가슴에 심겨져요. 삼위일체 신께 영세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요. 아마 우리 찬송가의 실린 노래 중에 가장 오래된 노래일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삼위일체의 어려운 교리를 노래로 배우는 거예요. 다윗은 위대한 용사 사울과 요나단에 대한 슬픈 노래를 앞으로 용사가 될 자들과 이미 용사인 자들에게 가르쳐서 그 정신을 기리게 했어요. 이게 아주 귀한 일이죠. 그런데 정신을 딱 차리고 생각해 보면, 그래, 요나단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은 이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적인 질서로 볼 때 차기 왕이었는데 기꺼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것을 보고 그 다음 왕은 너다, 자신이 물러났으니 요나단은 칭찬받아 마땅하죠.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소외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의 장점을 드러내요. 오늘 본문에 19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렇게 사울과 요나단을 함께 묶어서 칭찬합니다. 그런 후에 24절을 보세요. 이스라엘 딸들아. 바로 전에 23절에 보면 사울과 요나단이 했다가 24절에서는 사울을 딱 주목시켜요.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한때 이스라엘 딸들아, 너희는 나를 향하여 노래했지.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이라 했지. 그렇지 않다. 그도 마땅히 칭찬을 받기에 합당한 자다. 그러면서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뭡니까? 전쟁에서 이겨서 전리품으로 너희에게 나눠줬고, 너희들의 복리를 위해서 힘썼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너희가 이만큼 먹고 살 수 있는 것은 왕이 그만큼 애썼기 때문이다. 그거 잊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사울을 위한 애가에 이런 얘기 없어요. 그가 아말렉을 멸절하였었더라면, 그가 사무엘의 충고를 잘 들었었더라면, 이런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영적 교훈을 주기 위한 노래는 이렇게 세대를 지나갈수록 좋은 점, 배울 점만 남아야 했기 때문에 고의적으로 이 애가에 사울의 잘못한 점은 포함시키지 않아요. 위대한 긍정입니다.
다윗은 죽음 속에서도 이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긍정적 마음을 잃지 않은 거예요. 비록 사울이 큰 상처를 줬죠. 이거 잊지 못할 상처입니다. 어떻게 저런 사기꾼이 있나. 이렇게 해서 노래는커녕 조문은커녕 시체 찾아오는 일에도 신경 안 쓸 수 있으나 그는 그를 위해서 눈물을 흘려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해 노래를 만들어 그의 정신을 기려요. 이거 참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상처 준 사람, 나를 핍박한 사람, 나를 괴롭힌 사람은 그 사람에게 그렇게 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이게 다윗의 위대함이요. 그가 마땅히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한 일입니다. 이런 면에서 어떤 한 사람과 단체를 평가할 때 그의 부정적인 면은 다가올 세대를 위해서 우선 잊고 분명히 옳고 그름을 평가하되 뒤로 제치고 배울 점을 끄집어오는 것은 우리의 자세예요. 어제 박병혁 최선영 집사님께서 청년들을 초대해 주셔서 저녁 시간까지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삶의 이야기를 조금 어른으로서 우리 청년들에게 나눠 주십시오. 막 하는데 저희 청년 중에 대학을 안 간 청년이 있어요. 말을 탁 가로막고 저 질문이 있는데요. 아, 얘기하세요. 대학 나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아, 잠깐 분위기가 좀 어색했어요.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대학을 다녔으나 중퇴했습니다. 이렇게 진실 속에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셨느냐. 국졸이었는데 가구공장에서 일하면서 야학을 다녔답니다. 야학. 그 야학을 어디서 했느냐? 경동교회 강원현 목사님 시무하시는 교회에서 야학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 시작하거나 또 수료할 때는 강원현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고 설교해 주시고 공부는 교회 봉사자들과 또 교회 은사 가지신 분들에게 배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강 목사님은 아주 복음적인 정신을 투철하신 분이죠. 물론 야학 학생들한테는 정치적인 얘기를 많이 하셨다 합니다. 강원현 목사님이 속한 교단의 학생들은요, 그 신학교는요, 그 교단의 신학교는 학생들이 입학하면, 후에 목사가 될 사람들이 입학하면 참선을 가르칩니다. 놀라운 일이죠. 참선을 가르쳐요. 그래서 자기 수양과 명상으로 묵상을 시키고 이렇게 합니다. 마치 하버드 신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스님을 모셔다가 참선과 수양을 배우는 것처럼 거기도 그렇게 합니다.
나쁜 점은 평가를 해서 뒤로 버리고, 그 당시 배우지 못한 학생들, 삶의 탈출구가 없었던 학생들을 거두어주고 가르쳐주고 사랑해줬던 것은 기리는 것. 저는 이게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올해 10월 3일부터 부산 벡스코에서 WCC라는 대회가 열립니다. 종교다원적인 아주 행사이기 때문에 보수적인 교단에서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대할 때, 어떤 사람을 대할 때 사울만큼 극단적인 예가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정신병자 아니에요? 그래도 버릴 것은 다 뒤로 하고 배우고 후손들에게 남겨줘야 될 것은 기리는 정신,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세요. 우리의 죄는 꽁꽁 싸가지고 저 멀리 깊은 바다에 던지시고, 우리를 볼 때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된 자로서 잘 왔다, 너 참 잘하고 있다. 우리가 조금 주님을 위해 헌신했다 할지라도 엄청나게 격려해 주시는 분이 주님 아니세요? 그분의 긍정의 눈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눈물 속에 기도하면서 사울을 생각합니다. 사순절을 맞아 저는 하나님의 눈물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아니에요? 그분은 사울과 같은 죄인을 위해서도 눈물을 흘려줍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해 피를 흘리실 때에도 그들을 위해 울어줍니다. 구속의 사역을 성취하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 아버지는 입을 닫고 계셔야 돼요. 개입하면 안 됩니다. 그 피가 다 쏟아져야 되고 그 숨이 끊어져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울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개입할 수 없어요. 형벌을 그리스도가 다 담아야 했기 때문이죠. 왜 그랬습니까? 사랑하니까, 용서하기 위해서. 그 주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기억하셨죠. 이게 중요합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긍정의 눈으로, 사랑의 눈으로 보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일이 있는데 그것은 희생이요, 죽음이요, 십자가요, 보복의 피요, 이 모든 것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분량이 크고 인간적으로 너무나 고매하기 때문에 사울과 요나단을 같은 등급에 놓고 그를 위해 노래 부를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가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사울도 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오신 완성된 다윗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울어주시고 우리를 위해 긍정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기 위해 친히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면서 피상적으로 복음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저주받으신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그분 때문에 감사할 수 있도록 자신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받은 자로서 세상을 긍정의 눈으로 바라보고 오늘도 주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프리카 나이지리아를 위해 기도합시다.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동북쪽에 있는 교회 네 군데를 불태워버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보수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핍박 속에서 우리 성도들, 나이지리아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 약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다윗의 애가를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자신을 위해, 한 주를 살아갈 성도들을 위해 복음을 깊이 이해하고 우리를 긍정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기 위해 주께서 흘리셔야 했던 그 피와 눈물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나이지리아의 형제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을 위한 다윗의 애가를 기억하면서 아버지, 나는 과연 원수를 위해 울어줄 수 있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 고백합니다. 이럴 분량이 되지 않습니다. 이럴 마음이 조금도 없습니다. 오히려 원수를 저주하는 것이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감동 주시면 저희도 이런 삶 살 수 있게 될 줄 압니다. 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향해 노래하시고 우리를 긍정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복 주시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으시고 죽임 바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죽인 것을 짊어지고 늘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의 감사와 찬송과 헌신이 피상적인 것이 되지 않기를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생각하고 생각할수록 설득될 수밖에 없는 이 위대한 진리 앞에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를 살아갈 때에 주께서 놀라운 승리의 소식 안겨다 주시고